내년 삼월 이십칠일부터 전국적으로 통합 돌봄이 전면 시행됩니다. 제도 시행을 석 달 앞둔 가운데 예산과 인력, 협력 체계와 같은 준비가 미흡한 건 아닌지 걱정이 많은데요. 돌봄 공백으로 이어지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박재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노인, 장애인 등에게 통합 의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통합 돌봄. 자신이 사는 곳에서 방문 간호와 요양, 의료, 주거 등을 한데 묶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자체가 이를 준비 총괄하는 막중한 책임을 지다 보니 이런저런 걱정이 많습니다.
밖에서 이제 통합 돌봄에 대한 이제 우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다음에 우리가 뭐 보건, 의료 이런 게 다 통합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건데 그런 걸 잘 섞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통합 돌봄이 안착하기 위해선 지자체가 관리 주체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통합 돌봄을 처음 접하다 보니 제도 이해와 준비에 어려움을 호소하는 지자체가 적지 않습니다.
현재적으로 부족한데 이런 이제 큰 사업이 시작하려고 하니까 나머지는 전부 다 뭐 저희 노력으로 그렇게 커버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통합 돌봄의 핵심 중 하나인 의료기관 연계와 기관별 협력체계 구축은 물론 앞으로 소요될 예산 문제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방문 이제 그 진료하시는 거에는 이제 수가 문제도 있고요. 그 금액이 이제 저희가 뭐 다 그거를 드릴 수가 없으니까 뭐 협력 기관 찾는 것도 사실상 조금 어려움도 있고요.
생각보다 한 사람에게 투입되는 예산이 너무 많은 거예요. 얼마나 많은 돌봄이 가능할지에 대한 고민, 그 고민이 이제 또, 또 시작이 됐고,
여기에다 지자체마다 통합 돌봄을 준비하는 인력, 역량 등에서 차이가 나고 협력체계 구축도 제각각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어, 어느 정도 신청이 들어올지, 우리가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이제 감을 잡고 있는 상태인데 체계적으로 준비하기에는 시간이 조금 부족했다.
시민단체는 통합 돌봄 서비스의 지역 격차와 지역 내 불평등이 심화할 위험이 있다고 지적합니다.
대구 경북은 지자체장의 의지 부족과 준비 미비로 타 시도와의 심각한 서비스 격차와 차별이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돌봄을 외면한 단체장을 엄중히 좀 심판할 필요가 있고요.
대구시는 구군과 함께 인력 및 조직 보강, 전달체계 점검 등 막바지 준비에 나서 통합돌봄 시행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통합돌봄의 독자적인 역량을 제대로 검증받지 못한 상황에서 초기 혼란과 시행착오는 불가피해 보입니다. MBC NEWS 박재형입니다.